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오늘은 복되고 거룩한 주일입니다. 비대면 예배를 함께한 지도 벌써 두 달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얼굴을 마주하며 예배할 수 있는 날들이 적어졌지만 속히 다시 만나서 함께 예배할 날들을 기대합니다. 비대면이 하나님과의 비대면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대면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살아가는 복된 주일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 12절입니다. 우리의 자랑거리는 우리의 양심이 또한 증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곧 우리가 세상에서 처신할 때에, 특히 여러분을 상대로 처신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순박함과 진실함으로 행하고 세상의 지혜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지금 여러분이 읽고 이해할 수 있는 것만을 써서 보냅니다. 나는 여러분이 그것을 완전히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우리를 이미 부분적으로는 이해했습니다마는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여러분이 우리의 자랑거리이듯이 우리가 여러분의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확신이 있으므로 먼저 나는 여러분에게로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두 번 다시 은혜를 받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들러서 마케도니아로 갔다가 마케도니아에서 다시 여러분에게로 와서 여러분의 도움을 받아서 유대로 갈 작정이었습니다. 내가 이런 계획을 세운 것이 변덕스러운 일이었겠습니까? 또는 내가 육신의 생각으로 계획을 세우기를 아니요 아니요 하려는 속셈이면서도 예, 예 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러분에게 하는 말은 예 하면서 동시에 아니요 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여러분에게 선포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도 되셨다가 동시에 아니요도 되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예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아멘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를 여러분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 튼튼히 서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를 자기의 것이라는 표로 인을 치시고 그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습니다. 아멘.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 세웠던 교회입니다. 우상숭배와 죄와 타락으로 가득했던 그 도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지역을 떠나오자 얼마 가지 않아 이 교회에 거짓 교사들이 들어왔고 미혹하는 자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고린도 지역에 편지를 써서 교회를 세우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보낸 편지가 첫 번째 고린도전서였습니다. 그 후로도 믿음이 연약했던 성도들과 교회가 유혹을 받고 환난을 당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편지를 써서 복음으로 그들을 세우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두 번째 보낸 편지가 고린도 후서입니다. 바울이 세웠던 교회였기 때문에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 대한 바울의 마음은 애틋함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변함없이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대할 때 교만한 마음이나 무시하고 거짓된 마음으로 그들을 대하지 않았습니다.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할 때 순박한 마음과 진실함으로 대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지혜의 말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기 전에 바울은 그리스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곳에서는 지혜의 말, 철학의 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지역에 와서는 바울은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할 수도 없고 또한 사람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목회자들이 성도들을 다 이해할 수 없고 성도들 또한 목회자를 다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성도들이나 목회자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서로를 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입니다. 목회자에게는 이 바울과 같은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성도들을 향하여서 순수하고 겸손하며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세워진 성도들이 많을 때에 목회자에게 있어서 자랑거리는 바로 성도들인 것입니다. 저에게 있어서도 자랑은 바로 우리 성도들입니다. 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또한 믿음이 세워진 바로 여러분들이 저의 자랑거리입니다. 2차 전도여행으로 세워졌던 이 고린도 교회를 바울은 다시 한번 방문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은혜를 나누고자 했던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고 또 마케도니아 지역을 방문하려고 했던 것들은 단순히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계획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생각대로 바울은 사역하고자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거짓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예와 아니오가 동시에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오직 예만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말씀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멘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오직 아멘함으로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아멘하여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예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튼튼히 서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의 것이라고 표하시면서 인치셨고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을 보내주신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인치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믿음 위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명 따라 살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삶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들고 아멘하며 순종하고 나갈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꿈을 꾸리라, 주님의 꿈을 꾸리라. 주님이 소망한 인류 구원의 꿈을 이뤄가리라. 온 세상에 주의 빛을 발하리라. 함께 하실 주의 능력 믿으며 내가 능히 이뤄내리라.
내가 능히 이뤄내리라.